자, 유형 7번입니다. 지금 F는 1대1 대응이고 G는 항등함수. 힌트맨 G는 항등함수. 이게 G는 항상 자기 자신이 나오는 거야. 이게 G1 값은 1 나옵니다. G0 값은 0 나옵니다. G-1 값은 마이너스 1 나옵니다. 자, H는 상수함수, 항상 똑같은 값이 나오는데 여기서 H1 값이 1 나왔기 때문에 여기 H0 값도 1 나옵니다. 자, 이제 항등함수는 이제 1대1 대응 문제인데 F는 지금 정의역이 마이너스 1, 0, 1이고 X에서 X로의 함수니까 공역도 마이너스 1, 0, 1입니다. 근데 F0이 얼마라겠냐면 1. 여기 잘 보면 F1 곱하기 0은 곱하기니까 결국 F1 곱하기 0은 0이지. 그래서 F-1은 0 나옵니다. 그럼 자동으로 1은 마이너스 1로 가기 때문에 F1은 마이너스 1 나온다. 이 세 개를 더하라고 했기 때문에 정답은 마이너스 1입니다.